것 같은.
참기름을 조금 넣고요.
아, 그걸 끓고 넣는 게 지금 넣습니까, 선생님?
네, 지금 넣어야 혼합이 됩니다.
아하.
참기름을 생선 지질 때도 처음에 넣어야 돼요.
처음부터.
네.
음.
저 근데 결혼하실 때 이런 거 다 하셔야 되는 거 알고 결혼하셨어요?
진짜.
너무 궁금해요.
네, 제가 시집 올 때는 오래 전이죠. 테레비를 사갖고 왔는데 전기가 안 들어와서 테레비를 못 봤어요.
음.
<laughs>
아.
결혼하시면서 이제 집에서 티비 보시려고 티비를 갖고 오셨는데.
어, 시집 올 때, 시집 올 때 보통 예물로.
그러면, 그러면 명희님은 시골 분이 아니신 거잖아요.
예.
응.
그 되게 부자셨나 봐요.
명희님은
혼수로 그때 텔레비전을 해가셨으면.
예, 식모가 해준 밥 먹고 컸죠.
그러니까.
양가 때 규슈 오셨네, 그렇죠?
아.
자, 그럼 결혼하셔가지고 시어머니께 이 장 담그는 법을 전수받으셨을 거잖아요.
그렇죠. 저희 시어머님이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됐어요.
어려운. 아, 역시 장수마을.
그래도 계속 그때만 해도 다 의례껏 해야 된지 알고 불만 없이 음, 지금 일 년에 상차림을 스무 번을 넘게 해요.
아,
근데 지금은 많이 준 거예요.
와.
아.
아직도 스무 번 넘게 하신다고요?
네.
선생님, 누가 제사를 갖다 일을 갖다 스무 번 하고 하는데
아유, 말이 안 되죠.
소금도 굽고 막 진짜 어떻게 다 하셨어요, 진짜.
좀 보고요. 이거 또 누르면 안 됩니다.
와, 아니 맛있는 냄새가 계속 나고 있어요.
어.
어, 맛있는 냄새.
우와.
와, 미치겠다. 저, 저, 저 비주얼 봐.
항상 고수분들이 나오셨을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뭔가 심플할수록 깊은 맛이 나요.
네, 맞아요.
군더더기가 없고 깔끔하고요.
음.
자, 이제 간장 들어갑니다. 장.
아, 역시 간장으로 간하시는 거구나.
진짜 소금은 아예 없어.
이제 거의 끝난 거예요?
이제 예, 끝났습니다.
아.
예.
깨. 와.
와.
자, 이렇게 해서 기순도 명인님의 세 번째 요리 쪽갈비 김치찜이 완성됐습니다. 알토란 포인트는요. 첫 번째, 된장과 생강으로 고기 잡내를 제거하고 부드럽게 한다. 둘째, 고추장으로 김치찜 양념을 한다. 자세한 레시피가 궁금하시면 알토란 쪽갈비 김치찜을 검색하세요.